자, 연경이 간다.
아, 재밌다.
연경이다, 연경이다.
어, 좋다.
재석아.
좋아.
뭐하니, 재석아.
아, 이거, 아.
재석아! 아니야? 재석아, 넘길 거면 넘기고. 재석아, 넘기고.
재석아!
야, 야, 연경이가.
거의 너 자리가 아니야.
아유, 너 이거 안 되겠어.
야, 혜진아, 일단 잠깐만 한 번만 더 있어, 알았지?
이거 입어.
알았지, 그래. 한 번만 봐줘. 아, 나 연경이가, 야.
딱 한 번만 봐준다.
야, 바꿔야 되는 거 아니니?
그러니까 좀만 기다려주려고.
한 번만 더 기다려달래.
마지막 기회야.
와, 좋아, 좋아.
너 왜 말 안 해, 임마?
뭐가?
야, 빨리 해!
나 말 안 할 거야.
빨리 해!
뭐?
뭐?
야, 신민아.
야, 야, 야.
뭐?
네가 신민아.
네가 신민아래. 야, 야, 그냥 가만히 있어.
내려, 내려.
흔들리지 마. 야야, 반말해.
싸우지 마.
아, 기쁘다.
야, 야, 여기 장난 아니야.
야, 정말 야,
야, 여기. 장난 아니야.
다리 넘어가.
고라니.
좋아, 좋아.
좋아, 아, 얘 바보.
자.
자! 받아, 받아! 자! 받아, 받아! 자! 야!
연경, 연경, 연경.
너무 잘한다, 우리 팀.
너무 잘한다.
재석, 재석, 넘겨.
또야, 공격!
어디서?
받아, 받아! 받아, 받아!
와, 와.
헤딩.
받아, 받아!
와, 와.
봤어요!
왜 좋아해? 왜 좋아했어?
진구야.
왜 좋아했어?
지영아, 왜 좋아했어?
나 머리 다
지영아, 지영아 진짜 미안한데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안 넘어갔어, 지영아.
왜 좋아한 거야?
안 넘어갔다.
왜 좋아했어?
다 넘어갔잖아.
안 넘어갔어.
안 넘어갔어. 괜찮아, 이기고 있어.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본 여성 자주사 탑이야.
야, 졌어.
형, 이거 얘네 선수예요.
좋아, 좋아.
자, 여러분, 양세찬 존댓말 사용.
야!
양세찬 존댓말 사용.
야! 아니, 존댓말을.
이거.
아니.
너를.
야, 존댓말 왜 하는 거야?
왜 그래, 진짜 왜 그래?
아, 재석이 보다 실패했어.
아, 나
자, 이제 나 안 할게. 말 안 할게.
말하지 마.
알았어, 얘들아. 알았어.
아, 존댓말을 왜 자꾸 하는 거야?
얘들아, 웃자.
저 못 배운 놈이 갑자기 예의가 발라?
저 못 배운 놈이. 어? 못 배운 놈이.
자, 가자, 자짜.
간다.
오케이. 연경, 연경.
좋아.
재석, 재석.
좋았어.
또야. 오케이.
오케이. 오, 잘해.
야, 넘어온다, 넘어온다, 넘어온다.
오.
야, 봐, 넘어온다, 넘어온다, 넘어온다.
오.
아, 재석아. 너 왜 앞에?
너 뒤로 가. 너 뒤로 가, 안 되겠어.
아니, 야. 와, 진짜 못해.
진짜 못해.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어디 아파?
내가 잘못한 게 아니고. 아니,
아니, 두 번 이렇게 지고 있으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아유, 난 봐야지, 봐야지.
지영이 형 너무 잘해. 야, 나 김연경 뭔지 알았어.
아이, 마음이 없는데. 숨 막히지? 숨 막히지?
야, 김연경 장난. 아니, 그리고 표정으로 다 얘기해.
아니, 왜 또 앞에서 먹었는데 앞으로 가, 뒤로 가?
표정으로.
아, 재석이 진짜.
알았어, 알았어. 내가 진짜 화이팅 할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키 아프다.
Go, go, go. 좋아, 지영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발로 했어야 되는데.
올려. 공격, 오케이.
좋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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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천천히, 천천히.
저 개다리.
아니, 아니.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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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좋다. 옆치기, 옆치기.
찍어, 찍어! 찍어! 오케이!
그렇지, 옆치기.
잘한다. 저 개다리, 저 개다리.
오케이, 좋아, 좋아.
됐다, 됐다.
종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좋아.
세찬이 입 조심!
오케이, 조심.
따라가자, 따라가자.
입 조심!
종국아! 종국아!
따라가. 아, 얘는 공격이 안 돼. 좋아.
에헤이.
괜찮아.
버려!
오! 야, 입만 맞았어. 아, 입만 맞았어.
야, 어떻게 입술만
아, 미안한데 딴 사람이면 안 맞을 건데.
와, 입만 맞았어.
재석이라서 맞은 거야.
딴 사람이 그냥 지나가는 건데.
너랑 나였으면 맞는 구간이야.
야, 입 맞았어, 입만.
아, 웃기다. 스쳤어, 스쳤어.
어.
꼭다리 오케이 해봐.
야! 꺽다리! 너 발로는 못하냐? 너 발로는 못하냐?
발이 안 되나 봐.
못하지? 너 못하지?